Thanks for my parents. Today is Parents' Day. 오늘은 어버이날입니다. 부모님을 위해서 카네이션도 준비하고 선물도 많이 준비하는데요. 여러분은 무엇을 준비하셨나요? 카네이션과 선물도 준비를 하셨을 텐데요. 우리 사람이 꽃이라고 하죠. 부모님이 가장 사랑하시는 우리가 인꽃이 되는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머리띠에다가 카네이션 잎을 부직포로 만들고 예쁘게 꾸며서 머리띠를 써서 직접 인꽃이 되어서 부모님께 감사 인사를 드릴 예정인데요. 이렇게 어떤 업체에서 이제 준비물을 준비를 해줬는데 직접 집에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평범한 머리띠가 하나 있고요. 카네이션 잎이 돼 빨간색 부직포 잎들이 있습니다. 5개에서 6개 정도면 될 것 같고 사람에 따라서 다 다르고요. 이렇게 뒷면에 부직포 뒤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붙여 놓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리본처럼 생겼지만 사실은 머리띠에 이렇게 붙여서 잎이 될 예정이에요. 이렇게요. 그래서 리본처럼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머리띠에다가 한번 붙여볼 건데요. 또 이렇게 초록색 잎도 동일하게 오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사랑합니다 글귀가 있는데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글귀도 예쁘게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알록달록 더 예쁘게 만들기 위해서 반짝반짝 비즈도 준비를 했답니다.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시간은 오래 걸리지 않아요. 이 머리띠 하나면 정말 충분하게 해결이 될 수 있는데요. 먼저는 이 빨간색 뒤에 양면 테이프를 떼어냅니다. 아이고. <laughs> 이렇게 떼어내고 머리띠에 중간에 이렇게 붙인 다음에 박수 치듯이 박수짝 해서 잎을 쏙 붙여주면 어때요? <laughs> 카네이션 이파리가 하나 완성이 됐죠? 이게 파이리 입에서 파이어 불이 나오는 것도 같네요. <laughs> 자, 그러면 나머지 잎들도 한번 빠르게 붙여볼게요. 부직포 뒤에 테이프를 떼고 이렇게 붙여서 박수짝 짝! 아, 예뻐요. <laughs> 부직포 뒤에 양면 테이프를 떼서 박스짝 짝 예쁘죠? 부직포 뒤에 양면 테이프를 떼서 나란히 나란히 박스 짝 예쁘죠? 파이리가 썼다고 생각하면 <laughs> 불꽃 같습니다. 그리고 테이프를 떼서 남은 예쁜 꽃잎을 테이프가 자꾸 붙으니까 조금 예쁘게 해서 박스 딱 하면 벌써 꽃잎 5개가 만들어졌어요. 나머지 하나를 더 붙이려고 하는데 나머지 꽃잎 하나가 <laughs> 참 이상하죠? 뭔가 만들기 할 때 자꾸 없어져요. 찾아볼 수 있긴 한데 저는 이렇게 꽃잎 5개로 하겠습니다. 상관없어요. 꽃잎이 대칭을 이루고 더 많으면 좋겠지만 전 상관없습니다. 자, 그러면 요 끝에다가는 초록색 잎을 붙여볼게요. 짜잔! 초록 잎도 가운데 붙이고 박스 짝! 아이고, 짠! 잠시만요. 파이리가 써봐. 예쁘죠? <laughs> 잠시만요. 꽃잎이 5개여도 상관이 없지만 사실 제가 살짝 대칭을 좋아해서 꽃잎 하나를 더 붙여보겠습니다. 짠!
오, 테이프를 떼서 가운데 붙여서 엄마 아빠 사랑해요 박수짝. 예쁘죠? And then we need to leaf one more. Leaf 하나가 더 필요한데 oh my gosh. <laughs> 분명히 준비를 다 하고 시작했는데 okay, that's okay. That's not a problem. 뭐 특별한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요게 이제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메시지를 한번 위에 붙여보도록 할게요. 얘를 톡 뜯어서, 근데 직접 만들어도 예쁠 것 같죠? 진짜 하고 싶은 나만의 메시지 담아도 될 것 같고요. 여기에 양면 테이프를 사용하셔도 좋고 저는 특별한 게 없으므로 테이프 뒤에 돌돌 말아서 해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테이프 돌돌이 아시죠? 돌돌 말아서 양면이 붙을 수 있도록 해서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붙여볼게요. 짠! <laughs> 파이리야. 파이리가 써도 예쁘네요. 여기에 알록달록 비즈를 한번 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반짝반짝하면 아이고 예쁘잖아요? 색깔은 많이 상관이 없는 것 같고 이렇게 원하는 곳에 붙여주면 너무 재밌어요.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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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저는 무심하게 툭툭 붙이는 것도 그만의 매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 만들어봤는데 되게 창의적이더라고요. 글씨에다가 집중적으로 포인트를 주는 친구들도 있고, 어떤 친구들은 이제 뭐 한 꽃잎에다만 붙이거나 아니면 요 옆에다가 붙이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저는 그런 다양한 시도들과 창의적인 모습들이 좋았던 것 같아요. 짠! <laughs> 열심히 붙이고 있죠?
밝은색 위주로 많이 붙이다 보니까 빨간색이 살짝 죽는 것 같지만 이게 아까 말한 것처럼 생각하지 않고 그냥 무심하게 툭툭 붙이는 것도 진짜 매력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laughs> 툭툭 붙입니다. 따라라란따. 이 나뭇잎에는 왠지 이거 이파리 색깔과 맞는 초록색을 붙여주고 싶고요. 여기 노란 빛이 하나 있으면 좋겠어요. 그다음에 빨간색도 붙이고, 짜잔! 노란색도 붙이고, 뿅! 어? 노란색. Oh my god. <laughs> 다른 데서 찾아서 붙이면 되죠? 그쵸? 어? <laughs> 줄줄이 사탕이 됐네요. 짠! 아! 짠! 너무 많이 붙여서 화려함이 많아졌네요. 뒷면에도 하나 붙여보고 화려함을 살짝 응? <laughs> 화려함을 살짝 떨어뜨려 볼까요? 짠! 완성됐습니다. 파이리 써봐. Thanks, Mom. Thanks, Dad. 꼬부기도 한번 써볼래? <laughs> 요거 쓰고선 부모님께 엄마 아빠 사랑해요. I love you, Mom and Dad. 엄마 아빠 감사합니다. Thanks, thanks, thanks. <laughs> 하면 얼마나 얼마나 귀엽고 좋을까요? 자, 모두 부모님께 감사하고 사랑을 전하는 하루가 되었습니다. Thanks for my parents. I love mom. I love dad. Bye bye.